여기도 이쁘다. 꾸꾸야! 아이고 이뻐라. 맘마 먹자 이제. 맘마.
잘 나오네.
View 좋다 view. 나중에 여기서 셋이 사진 찍으면 되겠다. 그래.
야, 한 손이야. 아, 저거 빠질 것 같아. 그래.
대박. 대박.
아니 아니야.
대박 대박 대박. 젠가가 힘이 있네.
얘가 진짜 균형 감각이 있나 봐. 젠가에.
와.
나 끝났어.
아, 이거 손잡이 있어.
다 끝난 것 같아. 안 돼! 야, 이건 나 끝난 것 같아. <laughs> 진심 끝났어.
이거 뽑힌다. 대박. 와.
망했다 씨.
어떻게 하세요?
망했다. 나 이제 진짜 없어.
언니. 아, 웃겨.
언니 없어.
이거 쌓아놨던 거 또 뽑아도 돼? 그런 건 아니지?
아, 그거 모르겠어.
안 돼.
위에 거 안 되나? 아!
<laughs>
대박.
하지 마!
대박. 아, 나 무너질 것 같아. 아, 어떡해, 나.
야, 무너뜨려.
어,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
아, 위험한데.
아이씨.
해, 했어, 했어. 대박. 얘는 무거운 것도 잘 빼.
그러니까.
대박. 대박.
이게 손 기술이 필요해.
대박.
야. 이거 진짜다. 이번에는 진짜 풀어진다. 그치?
제발 내 거, 대박.
오, 대박. 아니, 안 나오니 어떻게.
나 망했다. 씨, 나다 또.
아니, 안 나오니 되게 잘, 숭숭 이렇게 잘 뺀다?
이제 없어.
대박.
기다려. 이거 될 것 같아.
나 왠지 내가 죽을 것 같아.
어, 됐어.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아, 나 망했어. 어떡해.
조심해, 조심해.
어떡해.
젠가만 찍으면 되지?
응.
야, 그냥 야, 망가뜨려.
아, 어떡하지?
<laughs>
손등에 튀.
흔들려. 패딩 흔들려.
아.
잘한다.
아니야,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아, 웃으면 안 돼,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아니, 불안해.
무너진다. 야, 야!
그냥 그대로 냅두면 됩니까?
아, 네, 뒤적뒤적.
하지 마세요.
아니요, 뒤적뒤적.
여기 떡도 있네.
해주세요.
아, 떡국 넣었어?
양파예요.
아, 죄송.
양파입니다.
맛있겠다.
자, 찍을래. 아까 어떻게 찍었더라? 아, 김.
고마워.
언니! 응? 아, 나 이거 음악도 해놓을래.
예쁘다.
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기도해?
진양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세요. 생일 축하해, 언니. 둘, 셋. 오늘부터 소믈리에 코스 강의 들으러 가요.
Winery, weigh them, and then put them into a cold room. At that point, we'll begin processing. Sorting is done by hand or mechanically using equipment designed to remove unwanted material.
근데 27번도 장미 같았어.
27번 꿀이요.
꿀. 저는 꿀? 응.
그럼 몇 차예요?
꿀이면
아무도 안 가셨으니까 그럼 바로 이어서 시작할게요.
빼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병목을 제거한다 해서 disgorge 아니면 뭐 degorgement 버리시지 마세요.
컨트롤리라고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등급은 뭐하면 보졸레 마을급이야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주면 돼. 없어요. 그렇죠? 3차원 언어라고 보면 돼. 그래서 오늘은 그르나슈 두 개 비교, 샴파냐 두 개 비교. 비교하면서 좋아요.
생존된 지역.
그래서 이 지역이 몇 개 없으면서 나중에 마운틴하고 다른 지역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적포도주를 우리가 적포도의 상징적인 최고의 상징.